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민상담소입니다. 네, 세인쌤이라면 이 상황에서 이 고민에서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오늘 한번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하는데, 최근에 이제 입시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. 한 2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제 입시가 점점 다가오면서 친구들이 좀 외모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. 외적인 부분. 그래서 이제 고민을 여기 띄워놓고 있는데, 친구들이 가장 좀 많이 물어보는 게 <clears throat> 자세가 안 좋아서 평소에도 자세 교정하려고 신경 쓰는데 잘 안 돼요. 후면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보이는 비대칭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. 어떻게 하면 선생님처럼 예뻐질 수 있을까요? 자, 이런 내용들이 좀 많더라고요. 좀 외적인 부분 되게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은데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솔직히 사람들마다 관점이 다르잖아요. 어떤 사람 눈에서는 이 사람이 예뻐 보일 수도 있는 거고, 어떤 사람 눈에서는 별로일 수도 있는 것처럼 저는 <clears throat> 누군가의 기준에 맞추려고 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추구미라는 단어가 있잖아요. 사람들마다 각자의 추구미가 있어요. 나의 추구미는 청순이야. 근데 누구의 추구미는 귀염상이 될 수도 있고, 누구의 추구미는 섹시가 될 수도 있고, 사람들마다 추구미도 다르고 보는 관점들이 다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예쁘다면 물론 좋겠지만 그거에 맞춰서 성형을 한다든지 너무 무리를 해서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이런 거는 본인 삶을 일단 자체를 너무 피폐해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냐? 우선 저는 외적인 것도 예뻐지면 당연히 좋겠죠. 피부라든지 얼굴이라든지 몸매라든지 이런 게 예뻐지면 당연히 좋겠지만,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마음 관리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마음을 예쁘게 만든다라고 하죠. 그러니까 자존감을 올리는 거랑은 조금 별개로, 마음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내가 얼굴이 예뻐도 내 생각이 난 별로 안 예쁜 것 같아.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예뻐질까? 어떻게 어딜 고쳐볼까? 이런 생각을 매일 갖고 있다면 정말 과해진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예를 들어서 연예인들도 정말 너무 예뻤어. 근데 한 1년 뒤에는 고치고 나왔는데 더 예뻐진 연예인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저 사람 하기 전에 훨씬 더 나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이래서 성형 중독이 오는 것처럼 이 마음가짐이 어떠냐에 따라서 내가 더 예뻐질 수도 있고 더 이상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그 말은 일단 내가 내 스스로를, 이거 지난 화에서도 조금 이어오듯이 살짝 가스라이팅 하면 좋지 않을까. 그러니까 셀프 가스라이팅이죠. 나는 지금도 충분히 괜찮아. 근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조금 얻고 싶다, 조언을 얻고 싶다 하는 거는 저는 촬영을 해봐요. 제가 한창 입시 때 고민을 했던 게, 저는 촬영을 좀 해봤을 때 좀 비대칭이 좀 심했거든요. 지금도 보면 이제 유튜브 영상 올라가는 거 보면 좀 비대칭 많이 심하기는 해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 좀 다리를 꼬지 않는다라든지 아니면은 경락도 한번 받아봤어요. 근데 경락은 정말 저랑 안 맞아요. 왜냐면 너무 아파요. <laughs> 경락은 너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경락은 저는 조금 별로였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단은 승무원을 준비를 했었으니까 미소가 예뻐야 돼요. 근데 웃었을 때 미소가 비대칭이면 전체적으로 사람이 좀 부조화라 해야 되나? 일단은 실제 항공과 교수님들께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균형이에요. 이 친구의 뭐 짝눈, 뭐 입술 비대칭 이런 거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대칭이 잘 맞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그거 있잖아요. 황금 비율이라고 하죠. 뭐 김태희는 정말 황금 비율을 가지고 있다. 아니면은 예전에 뭐 유행하던 건데 이렇게 반을 나눠서 왔다 갔다 했을 때 거의 일치한 사람들은 정말 예쁘다 이런 것처럼 저는 막 눈이 예쁘고 코가 예쁘고 이런 것보다는 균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균형 맞추는 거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내가 어떻게 균형을 맞출지 모르겠다 하면은 촬영을 먼저 해보고, 그 촬영을 하고 나서 내 모습을 봤을 때 뭐 눈의 위치가 다르다든지 아니면 입술이 비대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보여요. 그런 부분들을 좀 맞춰나가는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뭐 눈은 무쌍이 예뻐 보일 수도 있고 뭐 속상이 예뻐 보일 수도 있고 뭐 코도 높은 게 예뻐 보일 수도 있고 낮은 게 예뻐 보일 수도 있고, 이거는 정말 개별적으로 주관적인 의견이지만 균형이 딱 예쁘게 맞는다는 거는 정말 깔끔해 보이고 좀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긴 한데 좀 안정적이어 보이잖아요. <laughs> 사람이. 그래서 그런 균형을 맞추는 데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했던 것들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평소 생활 습관 고치는 거, 그 다음에 경락. 근데 경락은 별로 도움이 되진 않았다. 제일 많이 도움이 됐던 거는 제가 입술 비대칭이 조금 심했어서 그 입술을 한쪽만 이렇게 계속 올리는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. 더 내려간 쪽을 계속 의식을 하면서 계속 이쪽만 이렇게 올리는 연습을. 왜냐면 비대칭이라는 게 어쨌든 한쪽에 근육이 더 떨어져서 능력이 떨어져서 생기는 거이기 때문에 운동도 계속 하는 것처럼 이쪽도 근육을 떨어지는 부분을 계속 채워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계속 떨어지는 부위를 계속 올려주려고 연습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균형, 비대칭 이런 거를 잘 맞추는 게 저는 좀 더 예뻐지고 누구나 봤을 때 저 사람 되게 깔끔하네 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까. 왜냐면 예쁘고 안 예쁘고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남의 눈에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. 이제 본인의 마음에 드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저였다면 균형을 맞추는 거에 초점을 잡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것도 추천은 해요. 친구들한테 뭐 시술이나 이런 것보다는 정말 시술은 최후의 수단. 왜냐면 시술도 영구적인 것도 있긴 하지만 영구적인 거는 그만큼의 부작용도 감수를 해야 되고요. 안 예쁘면 어떡할 거야. 만약 영구적인 걸 했는데 전이 훨씬 나. 그러면 그때 가서 후회하긴 싫잖아요. 그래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입꼬리 올리는 연습이라든지 아니면 자세 교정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최대한 해보고 그래도 도저히 이건 안 되겠다 하면 그때 시술을 추천하긴 합니다. 그래서 저도 하나 했던 게 대칭 맞추기 위해서 전 입술 필러를 맞았었어요. 지금은 조금 남아있긴 한데 거의 다 녹였었거든요. 한 2년 전에. 그래서 제가 그 항공사 준비했을 때, 입시했을 때는 아무런 것도 손대지 않았어요. 아무것도 손대지 않았고 항공사 준비했을 때 입술 필러를 맞았습니다. 그때 조금 대칭을 맞추고 싶어서 그때 맞췄는데 소량을 맞게 된다면 부작용 크게 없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막 남들 눈에 예뻐 보여야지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아, 내가 딱 기준점을 맞춰서 대칭을 맞춰야겠다 의 기준을 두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자, 오늘의 영상도 이렇게 고민이 끝났고요. 이제 저를 따라서 다들 고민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안녕!